안녕하세요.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군내면에 위치한 120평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. 2차선 도로에서 약 1km 거리이며 도로 좋습니다. 포천해치에서 약 4km 거리에 위치합니다. 120평 임대 매물이며 공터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. 보증금 2천에 임대료 210만원입니다. 주변 소음 관련 민원 적은 곳입니다. 2차선 도로까지 거리가 좀 있으나 도로 상황 좋습니다. 고속도로 인근으로 귀한 매물입니다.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. 외부에 화장실 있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